박사들입니다. 왜, 왜 이러는 거야? 나한테 왜, 끝까지 속이지? 왜, 나한테 뭐 묻고 싶은 말이 있다고? 박사들, 당시 <laughs> 당신, 당신이 정말 우리 언니를 정말 경미 언니를 죽인 거야? 그래? 윤수민 <laughs> 씨, 윤수민 <laughs> 씨도. 당신 언니처럼 될수 있어. 그러니까 이진숙 옆에서 당장 떠나. <웃음> <웃음> 나 당신 절대 용서 안해.